안녕하세요. 조이북클럽의 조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드디어 이민진 작가의 파친코 투입니다. 네, 아우, 제목을 읽을 때 이걸 파친코라고 할지 영어식 발음으로 할지 아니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빠친코라고 해야 될지 네, 고민을 했는데요. 네, 어쨌든 어, 일 편은 그 선자가 어떻게 자랐고 또 어떻게 결혼을 하여서 중년의 삶을 이어나갔는지가 주 내용이었다면, 이제 이 권에 있어서는 이 선자의 첫째 아들 노아, 그리고 둘째 아들 모세, 이어서 모세의 아들 솔로몬이 어떻게 성장하고 네, 일본에서 살아나가는가가 주요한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흔히들 얘기할 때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내가 말이지, 어, 내 인생을 책으로 썼으면, 어, 전집이 나와, 전집이. 어, 두꺼운 책이 몇 권이 나와. 네. 정말, 어, 우리 부모님 세대는 이 선자처럼 책 한두 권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네, 저희 아버지도 베트남전을 네, 다녀오셨고, 아, 그래서 참 힘드셨겠구나. 그리고 네, 저희 엄마도 아, 이 일본에서 나오잖아요. 정말 못 먹고 못 살던 그 시절. 그래서 저희 딸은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왜, 어, 친할머니나 외할머니나 두 분 다 이렇게 먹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더 먹어라, 더 먹어라 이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다. 근데 저희들, 제가 봤을 때는, 아, 어머니 세대, 아버지 세대는 정말 먹는 게 귀했고, 요즘 애들은 먹는 게 너무 흔한 게 많잖아요. 아, 그래서 이 참 자원의 많고 적음의 차이가 사, 생각과 또 생활 태도까지 많은 영향을 끼치는구나. 네, 한 번 더 생각하게 됐고요. 어쨌든, 어, 저는 이 권이, 음, 인상적인 장면이 몇 개가 있었는데, 첫 번째 장면은, 아, 네, 고한수가 장례식장을 갑니다. 거기서 모세를 만나요. 자세한 이야기는 뭐 스포가 될 것 같아서 제가 하지 않을 텐데, 어쨌든 그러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고한수가 네, 아, 일본의 그 야쿠자, 네, 어, 나름 여기선 이인자 두 번째로 높은 사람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그 사업을 하면서 네, 좀 미모의 여성들이 많이 필요한 게 좀 있잖아요. 그래서 차 안에서, 어, 그 예쁘장한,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것도 찾아봐야 되나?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 여자가 기다리지 못하고 막 빨리 나오라고 그 기사한테 심부름 보내가지고 고한수가 컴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장례식장에서 서둘러 나오라고 했던 이유가 고작 가방 사주세요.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그 당시에도 아, 여기도 명품이 나오더라고요. 참 이게 가방에 대한 게 그렇게 많구나. 어쨌든 고한수가 보통의 남자들이었으면 그냥 예쁘니까 또 사업에 필요하니까 넘어갔을 수도 있었을 테지만, 너 공부하는 거 좋아하니? 아, 저 공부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이쁘기만 하면 쓸모가 없어! 화가 난다! 어, 네, 엄청 두드려 팹니다. 와, 그래서 되게 섬뜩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이 작가가 마치 구겨진 나비처럼 그 차 안에서 웅크리고 있었다. 그게 어, 그래서 야, 공부 안 하면 이렇게 막 맞는 거 아니야? <laughs> 공부 열심히 해야지. 막 이런 생각, 네, 경각심을, 네, 뜻하지 않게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아, 한편으로는 이 아는 것, 지식보다 이 여자애한테는 생활의 지혜, 아, 언제 나서야 되고 언제 기다려야 되는지 이런 센스가 있었다면, 아, 이렇게 인생이 망가지진 않았을 텐데. 그래서 뒷장에 보면 그 처음엔 그렇게 예뻤던 그 여자가 어떻게 인생이 망가지고, 네, 나락으로 치닫게 되는지, 네, 굵고 짧게 나와 있습니다. 그 장면 하나 하고, 또 기억에 남았던 장면은 이제 모세가 아들을 낳았는데 솔로몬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 솔로몬의, 어, 여자친구가 하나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음, 이 하나가, 아, 이게 참 일본 사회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도 굉장히 다른 사람 뭐 얘기하고 또 흉도 많이 보고 이러면 안 되지만 어쨌든 그렇게 하지만 어, 그래도 우리나라는 좀 다이나믹한 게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정말 그 섬 나라의 특징답게 네가 있어야 되는 그 자리에서 어디 이탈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고, 거기다가 아, 그 자세한 내용은 그 굉장히 일본을 알기 편하게 먼 나라 이웃 나라, 저는 그 일본 편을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거든요. 거기에서는 중요시하는 게 화, 조화를 이룬다 그 화예요. 그래서 네가 어디를 벗어나게 되면 이게 와르르 무너지니까, 그래서 굉장히 장인정신, 가업으로 이어지는 것도 많고, 어, 그게 장점이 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나는 사실 다른 걸 하고 싶고 내 신분이 좀 더 뭔가 바뀌었으면 하는 이런 욕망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그다지 용납을 하지 못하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오타쿠, 네, 그게 발산이 안 되니까 내가 좋아하는 취미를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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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이런 성향이 많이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어쨌든 이 하나도 어, 보면은 엄마가 외도를 하는 바람에, 네, 중산층 거기에 이제 와르르 무너지고, 이제 엄마는 엄마대로 다른데 혼자 나가 살고, 딸은 이제 손가락질 많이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하나가 굉장히 그런 부분은 안 됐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인해서 인생을 너무 망가지게 살 필요는 없었는데, 그래서 여기서 정확하게 병명은 안 나지만 얼, 막 몸에 반점도 나고 했다라는 것은 아마 에이즈가 아니었을까. 그래서 음, 만약에 그 추측이 아니라면 읽어보시고 피드백을 남겨주세요. 어쨌든 어, 그래서 하나가 굉장히 아파하고 있을 때 이제 선자가 가서 기도를 해주고, 또 여기 선자의 그 형님 되시는 경희도 와서 해주시고 기도하고 그런 모습들이 이제 하나한테는 굉장히 어, 뭐라 해야 될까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아, 고마우면서도 좀 신선한 기분 좋은 충격? 왜냐하면 어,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 라고 하는데 마음이 정말 짠하더라고요. 네, 그 장면 두 개가 인상적이었고요. 어, 그리고 저는 몇 가지 질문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은 이 책을 읽고 나서 어떤 질문이 떠오를지 모르겠어요. 어, 제가 첫 번째 떠오른 질문은 노아의 선택에 관한 것이었어요. 아, 이제 노아가 어, 우리 아빠가 목사야, 이삭이 우리 아빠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 고한수 야쿠자가 어, 야쿠자의 몸을 달고 있는 사람이 음, 나의 친부라니, 이것으로 인해서 네, 굉장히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 이렇게 종종 보면 노아가 여기, 아, 진짜 공부 열심히 해서 와세다. 얼마나 세면은 와, 세다. 네, 와세다 대학에 들어갔겠습니까? 어, 그런데 거기서 이제 항상 그 시대마다 핫한 학문이 있잖아요. 네. 지금은 아이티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 옛날에는 이제 영어만 잘하면 인생이 활짝 피는, 그래서 노아도 영문학과에 들어가서 영어 문학을 굉장히 많이 읽었는데, 저의 퀘스천은 이거인 거죠. 아, 노아가 여기 책에서도 이제 점심시간에도 계속 그 문학책을 읽고 이런 게 나오는데, 이 문학 대신 성경을 매일매일 봤다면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진 않았을 텐데. 왜냐하면 성경에는 이런 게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어, 그래서 이렇게 되었지만 이 나의 친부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나는 아, 나를 잘 길러준 이삭 목사님, 이삭 아빠도 있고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친부, 하늘 아버지, 천부가 계시다라는 걸, 아, 성경을 먼저 알았더라면, 물론 스토리를 끌어가기 위해서 예, 이렇게 극적으로 했을 수도 있겠지만, 네, 문학 작품도 좋지만 여러분도 성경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성경은 정말 놀라운 예언서이자 또 그것이 실현됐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통독하면서 읽은 부분은 네, 예레미야가 예언하는 부분이었어요. 이제 이스라엘이 계속 우상숭배하니까 계속 경고를 하다가 너네 그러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거기서 종으로 섬길 거야! 그랬는데 그리고 나서 다시 칠십 년이 지나면 불러들일 거야. 회복시킬 거야. 이게 사실 예언이 굉장히 힘든 거잖아요. 근데 그 예언이 네, 이루어진다는 거, 그거 말고 더 어메이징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네, 성경은 네, 꼭 읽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저의 퀘스천은 이거였어요. 아니, 그래서 앞에 솔로몬과 하나가 사귀는 사이라고 나왔잖아요. 음, 솔로몬이 굉장히 그 금융권의 유명한 곳에서 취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 참 이용만 당하고 사업 굉장히 유리하게 이끌어주고 토사구팽 당합니다. 어우, 근데 되게 반신반의했어요. 이거 정말 어우, 솔로몬이 아는 주변에 그 사람들이 고로상이 어, 거기 고로씨가 나오거든요. 고로상. 네. 어, 나쁜 짓을 했을까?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아니었어요. 그래서 하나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일본인들은 절대 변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는 그냥 다른 데 취업하지 말고 아빠의 사업, 너네 아빠 모세의 파친코를 이어받아 하거든요. 어, 근데 저는 그거는 좀 별로였어요. 아니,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데 왜 굳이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야? 어, 그 사람들을 변하게 하려면은, 어, 정말, 응? 그 당시에 솔로몬이 결혼을 생각했었던 피비를 따라서 미국을 가서 내가 더 강하게 되어가지고 일본 딱 오면은 이 사람들이 쫙! 네, 허리 구십 도 굽힐 거고, 어, 그렇게 변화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 정말 변하지 않는 그 일본에 대해서는 짐 로저스가 예전에 썼던 책, 세계에서 가장 자극적인 나라, 네, 거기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 참 변하지 않고 폐쇄적이고 그 설명이 정말 소설로서 더 명확해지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도 뭐 엔화가 많이 떨어져서 주변에 많이 산다고 하는데 아우, 이제 소멸 마을이 굉장히 많이 있고 일본 같은 경우는 일 인 마을도 있고 뭐 우리나라도 지금 저출산 장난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네, 일본 투자는 저로서는 좀 어, question mark예요, 이것 또한. 네. 그래서 제가 고른 책 속의 한 줄은 백십사 페이지에 있는데요. 네. 남자는 용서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알아야 한다고. 용서 없이 사는 것은 숨을 쉬고 움직이기만 할 뿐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말해주고 싶었다. 네, 이것은 요셉이 노아를 생각하면서 한, 네, 묘사가 된 부분인데요. 네, 참 요셉도 아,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해서 이 힘든 삶을 사는 게 있었는데, 네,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까웠고요. 일단 가독성은 정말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다가 네, 새벽 두 시 넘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음, 한 번쯤 읽어보시면 나름 의미 있는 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까지 이민진 작가의 파친코 투를 살펴보았습니다. 책이 궁금할 땐 클럽으로 오세요. 조이북클럽.